어잉?
어머머머머, 그거 다 뭐야?
산타클로스예요?
산타클로스예요? 어머나.
어머나!
루돌프예요? 어머나 세상에, 어머나 세상에, 어머나 세상에. 아이고 예쁘라. 울면 안 돼, 울면 안 돼. 연유, 연유 어디 보세요? 어디 보세요? 아이 예쁘라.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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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연아야.
연유 선물 주세요, 까? 어디 어디 어디? 아이고 예쁘다. 아이고 예뻐요. 아이고 예뻐요. 앉아. 기다려. 옳지. 옳지. 아이고 이걸로 흘러. 루돌프 사슴코예요? 루돌프 사슴코 됐어요, 연유가?
엄마.
아이고 시끄러워.
연유는 뭔가 귀가 4개인 사람 같은데? 누나, 좀 이따 오빠 온대. 오빠 없어? 오빠 안 왔어? 슬퍼? 째려보고 있어, 나. 나 째려봐. 왜? 삐졌어? 왜? 삐졌어, 왜? 왜? 은호? 왜? 그거 빼줘요? 이것 때문이에요? 오빠가 안 와서 그래요. 넘어진다. 아이고, 뛰지 마, 연유.
어머니 뭐 하세요?
앉아.
뭐 하세요?
오빠, 좋아요. 오빠 계속 기다렸어요. 기다려. 오빠 어디 거야? 아이, 예쁘다 해준대. 서프라이즈 해줄까요? 아, 오빠 빨리 나와라. 연유 지금 꽃단장했다고. 연유 꽃단장했는데 오빠가 안 나오지. 나오라고. 구독.
하구만. 고독하구만. 오빠다. 루돌프. 오빠 이거 하고 기다렸는데. 조심. 빠바. 애교쟁이. 오, 애교쟁이, 애교쟁이, 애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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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교.
오, 어휴, 오, 뛰지 마, 뛰지 마, 뛰지 마.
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아이에게 선물을 안 주신대요.
무슨 일이에요?